지금 보스 적혀 있는 캐니.
나 보스야?
어, 보스야. 나 뭐예요? 저.
님 인턴이요.
여기 여기, 여기 인턴이고 다 인턴이야.
어, 인턴들. 내 보시네.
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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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.
지금이니. 괜찮은 거 맞지? 안 괜찮은데? 뒤져버렸네?
오예예예. 야이 병신아.
제가 저희가 왜 제가 왜 죽었는지 알겠죠 이제? <laughs> 돈 없다고 씨발.
어, 가지고 있는 거라곤.
어, 잘 가.
아니 아니 하자.
아, 뒤, 뒤를 봐, 뒤, 뒤를 봐, 뒤.
오케이. 쭈악 쭈악 그냥.
빵빵.
야이 병신들아.
아, 이 새끼야.
무식한 듯이.
나, 나만 템이 없잖아.
오, 브레이킹 있다. 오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, 저 밑에, 위에, 위에.
브레켄, 브레켄을 미, 브레, 브레켄. 아, 씨발. 이게 뭔 소리야? <laughs>
우리 가지고 있는 게 없어.
걱정하지 마. 내가 좋은 방법 알아.
어.
아니, 이거 벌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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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해보라고.
어, 망한 귀여워.
아,
불길이
가버려, 가버려, 해버려, 해버려.
왜 떨어졌는데?
한 명 없어졌어.
어.
잠깐! 만지지 마. 이건 만, 이건 만지는 게 아니야. 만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, 어린이.
좋다.
이 자식! 아저씨 이거 만지지 말라고!
밤이다. 낮이다. 밤이다. 낮이다. 낮이다. 밤이다.
아이, 그거 만져!
밤이다.
<laughs>
아, 이게 재밌네 이거.
아, 왜 말 안 해? 말해! <laughs> 막힌 길이었잖아.
나시당.
와, 내가 말이야, 내가 말이야, 내가 말이야, 내가
아니.
나시당.
말이야.
<laughs> 어이.
나시당. 나시당.
사랑했나봐, 잊을 수 없나봐.
나시당. 케어당. 케어당.
아니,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난 못 보는 거야.
네 목소리가 들려. 개소리!
난, 난 모르는 일이야.
요, 사무라이.
어서 와봐.
가무사리.
아이, 맙소사.
<laughs>
<laughs>
어서 와봐. 해피엔딩.
이게 무적 정권이지.
북한이야 여기.
전두환 같은 놈.
<laughs> 어? 어?
삼 왜?
우리 필수품이 있어.
아니 잠깐만, 우리 무슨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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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돈이 우리 돈이 이런 아 아야 아야 씨발 씨발년들아.
아다만스.
아다반스.
아빤스.
우리에게 우리에게 핸드토키가 있어.
나 이 다리 너무 진짜 용서 안 해.
여기도 있어. 이거 뷰시 헤어브러쉬.
야, 나 빚어줄게 대가리. 아, 빚을 머리가 없구나. 그러면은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?
안녕하십니까, 워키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안녕, 안녕 워키. 길 안내 도와줘.
그래 아까 입구에 뭐 이상한 거 있던데?
응?
입구에 뭐 이상한 거 있던데?
이상한 거는 아다브님 뿐이었는데? 열지 마라, 무기고. <laughs>
무기고?
어. 와, 오님 개고수임? <laughs>
와, 이거 어떻게, 어떻게.
와.
아휴. 쉿. 어디 있지? 내게로 와, 개소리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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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당신한테 한 말이 아니야. 아. <laughs> 어, 뭐야?
뭐야? <laughs>
<laughs> 웅이 왜 죽었어?
물려 뜯었지 너 때문에.
와, 저 풍, 저.
어디?
마들린 나이츠.
아, 비켜봐. 아우, hello, madam. This is London.
안 돼, 녀석을.
This is fucking London. London.
아, 뒤졌잖아, 씨발아.
야, 이씨.
좋아.
내, 내 짐도 들고 와야 돼.
이, 이 자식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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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 난 합체한다.
이 녀석, 내 친구를 놔줘.
오, 안 돼!
안 돼, 내 친구를 놔줘.
뭐하는데 이 빡대가리들아.
트리플 킬.
야, 뭐하는데 이 빡대가리들아. 근데
저 뭐야?
몰라.
저 토끼처럼 생긴 새끼 누...
와.
옹님, <clears throat> 옹님.
응?
편집은 얼마나 있어? 야! <laughs> 아다블루님!
아,
내가 그에게 편집 이야기를 해버려서 나가버렸어.
웅님이 요즘에 저한테 말을 했어요. 편집을 편이라도 피읍이라도 나오면 약간 불안하대. <laughs> 불 떨린대. 예, 웅님 제사상 만들어주자. 이거 술병. <laughs> 이제 먹을 거 고등어를 찾아야 돼.
이게 뭔 소리야?
몰라.
어? <laughs> 어?
뭐라? 어, 뭐지?
위화감.
두 명밖에 없어.
잠깐만, 무전기가 무전기 개수가 이상한데? <laughs> 회장님의 말씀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?
아니 뭐 무전기 존버 타는 것도 아니고 뭐지 많이 챙겨놔.
<laughs> 저걸 보여주라고?
음, 저 위험한 녀석을 대가리로 찍어버려.
어, 저거 뭐야?
뭐야, 사랑이 살아있어.
에이,
어! 예! 예!
형님 템 버려, 템 버려.
삽 주! 삽 주라고!
우리 템 버려, 템 버려.
삽 가져오라고!
탑 어디? 탑 안
<laughs> 삼, 삼 어디 있는데?
형님 탑이 안 보이는데? 탑 없는데?
삼 어디 있는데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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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옹님 텔레포트 시켜버려, 그냥. <laughs>
야, 형님 살아있어?
어, 대가리가 없는데요?
어,
범인은 예상 밖인데.
그니까.
어, 편, 형님, 안, 형님 안녕?
지나갈게요.
사랑했나봐.
뒤졌는데?
진짜 사랑했어.
뭐야?
나 빵 먹고 있는데.
근데 아주 불길한 소리가 들렸어.
해변 갔잖아.
씨발. 쉣. 어. 어?
아니, 괴랄해도 너무 괴랄한 거 아닌가?
함정이 몇 개야, 여기?
그림자를 쫓던 나날들
<laughs> 어, 저거 어둠에 가려져서 은근히 모자이크 된다, 저거?
뭐야?
어, 씨, 늘어나는 거 봐.
뭘 본 거야?
<laughs> 나 저 랜드마인 위에 올라가실지 궁금해.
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
<laughs> 궁금하다면 씨발아. 내가 해볼게. 오, 어, 씨발.
올라가시네.
오는 시간들 이조차 그리워질까.
아, 그만 불러, 그만 불러, 그만 불러, 그만 불러, 그만 불러.
먼 날 언젠가는 돌이켜볼 기억.
아, 이거 가구는 또, 가구는 또 그렇게 많이 사가지고, 아니.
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. 짜잔! 다시 속으신 거예요. 어라? 짜잔! 응? 몰랐어. <laughs> 어디 보자. <laughs> 음.